안녕하세요. 저는 윰라대왕이고 옆에 있는 사람은 루시라는 유튜버입니다. 같은 친구고요. Let's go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한번 오늘 이겨주겠습니다, 저 친구.
아이,
이겨주는 게 아니라 깨보겠습니다.
대결이세요? 잠만요. 저기요. 잠만요. 잠만요. 사, 잠만요. 아니, 저 지금 방금 음 그런 일이 있었어요. 방금 뭔가
목마르였어요?
아니, 그건 아니고요.
뭐 이랬어요?
이지하고요.
사실.
합니다.
님 어디에요? 어, 거기 계시네 벌써?
아,
나도 그
왜 이렇게 느려요? 허접이세요? 아, 루시님, 루시님, 뭐하세요?
니마, 님 바로 뒤에요.
저희 그리고 골든랩 챌린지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라이벌.
그쵸.
먼저 가기! 아씨!
아?
아까워.
어, 뭐야, 나 안 맞고 갔어.
아니야, 너 살짝 맞았어.
네. 아니, 아니야. 나 안 맞았어. 나 아예 안 맞았는데.
아씨, 제가 추월했다. 아! 빼용.
아, 아쉽다.
뭐가지요? 오케이, 실수 좋고요. 빡게임 하겠습니다.
아, 거기서 안 죽네.
빡게임 해요.
빨리 죽어.
빡게임 해.
제발 거기서 죽어라.
왜 죽어, 여기에서?
아쉽다. 아, 아쉬워.
오롭. 오롭!
멀어. 아니, 무릎이 안 됐어.
나, 나 여기서, 아, 나 여기서 오롭 해볼까?
저 무릎 해봐.
나이스 했죠? 어, 근데 나 여기 킬파트 중에서 죽, 오케이!
야, 그,
어, 저 바로 깨겠는데요.
그,
야, 이거 쇼츠.
니마? 니마? 같이 다시, 같이 깨는 게 어때요?
오, 깼거든요, 저 지금.
야, 빨리. 응, 떨어, 응, 나 죽었어.
저, 나 이 분 만에 깼죠?
이게 왜?
이지 까까합니다.
안 야, 너 어디야?
나 깼어.
야, 야, 사요나라 가자. 야, 근데 사, 사요나라를 쇼츠로 올리자.
사요나라 어떻게 합니다. 아이, 그건 좀 아니야. 아, 그러면 그냥 할까, 사요나라로?
오케이, 오케이.
야, 니도 근데 빨리 와.
아니야, 아니야.